위험회피도와 다른 성향 간 관계, 행복한 브레인. 위험회피도와 다른 주요 성향의 관계 분석. 일. 신경증과의 관계. 일. 공통점. 두 성향 모두 불안과 관련이 깊음. 부정적 결과에 대한 과민반응을 보임. 이. 차이점. 위험회피도, 미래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예방적 성향. 신경증, 현재 상황에 대한 정서적 불안정성이 강함. 삼. 상호작용. 신경증이 높은 사람은 위험회피도도 일반적으로 높음. 하지만 예외적으로 신경증이 높으면서 충동적인 위험 감수 행동을 보이는 경우도 존재. 이. 개방성과의 관계. 일. 역동적 관계. 일반적으로 반비례 관계. 개방성이 높을수록 새로운 경험에 대한 거부감이 낮아 위험회피도 감소. 이. 예외 사례. 지적 개방성은 위험회피도와 무관할 수 있음. 예술적 개방성은 오히려 위험회피 행동을 동반하기도 함. 삼. 성취동기와의 관계. 일. 복합적 상관관계. 일반적으로 성취동기가 높으면 위험회피도가 낮은 경향. 하지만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경우 오히려 위험회피도 증가. 이. 유형별 차이. 학습 목표 지향적 성향, 위험회피도 감소. 수행회피 목표 성향, 위험회피도 증가. 사. 친화성과의 관계. 일. 놀라운 연관성. 친화성이 높을수록 타인의 평가에 민감 사회적 위험 회피 증가. 하지만 물리적 위험에 대한 회피 성향과는 상관관계가 낮음. 집단 내 조화 추구 성향이 위험한 결정을 방해할 수 있음. 오. 충동성과의 관계. 일. 역설적 관계. 일반적으로 반비례 관계. 하지만 긍정적 충동성이 높은 경우 오히려 위험 회피 성향 감소. 부정적 충동성은 위험 회피와 무관하거나 약한 상관관계. 통합적 이해를 위한 프레임워크. 일. 신경증, 우울 등의 정서적 차원 위험 회피도 증가. 이. 개방성, 지능 등의 인지적 차원 위험 회피도 감소. 삼. 성취동기 유형 같은 동기적 차원 양방향적 영향. 사. 친화성 같은 사회적 차원 상황에 따라 가변적, 성향 조합별 실제 사례. 고위험 회피와 더불어 고신경증, 새로운 업무 지시에 과도하게 스트레스. 고위험 회피와 더불어 고친화성, 회의에서 반대 의견 표출을 꺼림. 저위험 회피와 더불어 고개방성, 직업 전환을 자주 시도하는 경력 패턴. 저위험 회피와 더불어 저충동성, 신중하지만 필요시 과감한 결정 가능. 핵심 통찰, 위험 회피도는 단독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성향들과의 상호작용 패턴을 이해해야 진정한 성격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 분석은 개인의 의사결정 패턴 이해, 직무 적합성 평가, 심리 상담 등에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